안녕하세요. 박문각 어대훈 선생입니다. 일월 십일일 제이십삼 회 사회복지사 일 급 국가시험이 있었고요. 가채점 하시고 나서 많은 제자분들께서 인증샷과 함께 합격 소감을 올려주고 계십니다. 오늘은 그 중에서도 백칠십구 점으로 합격하신 조영희 님의 합격 소감을 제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조영희 님께서는 가채점 결과 총 백칠십구 점이라는 아주 좋은 점수로 지금 합격 소감을 올려주셨는데요. 그 중에서도 사회복지 실천론과 법제론이 이십오 점 만점이십니다. 정말 잘 따라오셨고 또 선생으로서 또 많은 보람도, 어, 느낍니다. 그리고 인간행동과 사회환경은 아쉽게 한 개 틀려서 이십사 점이시고요. 그 다음에 행정론은 이십삼 점, 조사론이 이십이 점, 실천기술론이 이십일 점, 정책론이 이십 점, 지역사회복지론이 십구 점, 이렇게 해서 총 백칠십구 점으로 가채점 결과 합격을 하셨습니다. 간단한 합격 소감 읽어드릴게요. 모의고사 때 꼭 뵙고 싶었는데 못 갔어요. 결국 실물 한번 못 뵙고 영상으로만 뵙던 쌤이 저한테는 연예인이셨는데 저도 실강 참여하고 밥도 같이 먹고 싶었는데 찐 합격 후 다시 후기 남기겠습니다. 감사해요. 덕분에 즐겁게 공부했어요. 예, 저도 덕분에 즐거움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. 예, 조영희님 너무나 감사드리고요. 이월에 정말 찐 합격 수기로 다시 한번 또 만나뵐 날을 기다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